저희는 당진의 안전한 교통문화를 위해 만들어진 당진이YOU 팀입니다. 네, 저희는 횡단보도가 없는 신호등에서 안전하게 건너기 위해 손짓으로 멈춤, 감사함 표시를 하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 캠페인을 통해서 어린이나 노약자들이 좀 더 안전하게 횡단보도를 건너고, 그럼으로 인해서 당진에 처음 온 분들이라도 횡단보도에서 겁먹지 않고 안전하게 건널 수 있는 곳으로 만드는 게 저희의 가장 큰 목적이고요. 그럼으로써 사고율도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모두 횡단보도 앞에서 손짓해요.